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위메이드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흐름을 체크를 해보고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한번 모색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올려드린 영상에서 그런 위험성이나 전환선 이탈 시 이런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아직 대응을 미처 못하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또 많은 문의를 주셨고 하셔서 다시금 한번 2차 전략을 한번 여러분께 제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 많이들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자 감사 이벤트 계속해서 진행 중인 건 이제 알고 계실 겁니다. 아직 뭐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은 화면 아래 보시면은 링크 주소가 있으실 겁니다. 더보기란 보시면 꼭 관련해서 100% 당첨 룰렛 응모 기회가 주어집니다. 무려 지금 1,000만원 상당의 지금 경품을 걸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참여하셔도 자동으로 응모 되시고요. 그리고 다른 방법은 아래 번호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보내기 버튼 누르시고 문자 버튼 누르시고 숫자로 이렇게 1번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어쨌든 간에 무료로, 오직 무료로 여러분들께 장중 급등 유망주, 오늘 뭐 바이오 스마트 같이 이렇게 장중 급등 유망주를 후보군을 해서 드릴 테니까 그냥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부터 세세하게 앞으로 목표가는 어느 정도까지 봐야 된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기 힘든 그런 내용들, 어려운 내용들을 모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망설이지 말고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관련해서 참 이거 좀 안타까운 사연인데요. 일단 어쨌든 한 번 더 다시금 정리하면서 향후 재료 한번 희망을 한번 가져보자 이겁니다. 일단 문제는 1차는 일단 1차적인 내용은 좀 안타깝지만 이미 조금 시기가 늦었다. 왜 그러냐? 위메이드 관련해서는 재차 여기 전환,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전환선 이탈할 이 시기도 그렇고요. 재차 다시 이렇게 그죠? 반등이 나오면서 미끄러지잖아요. 요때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고 한번 다시 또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후에 전환선 돌파를 실패하고 지난 하락분 회복에 실패하니까 이만큼이나 보시면 이만큼이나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오고 있죠. 그죠? 뭐 당연한 논리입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이게 기술적 분석 조금만 아시는 분들은 특히나 의미 있는 가격 자리에서 이러한 공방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만큼 변동성이 커지고 있으니까 기술적으로는 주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 현재로서는 저항성이 일단 원래 제가 20만 원을 말씀드렸을 겁니다. 20만 원대 가격대의 의미와 비밀 이런 것들 간단하게 이런 저항을 돌파하니까 올라가고 이 근처를 회복하지 못하니까 하락하는 그런 의미 있는 또 round figure 가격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아래 가격 등기요. 그죠? 19만 1,000원대. 19만 1,000원대는 과거 많은 가격대 거래가 일어났던 구간이죠. 그만큼 여기서 반등도 나왔지만 결국 이 자리를 이탈하니까 그만큼 더 투매가 나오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 관련해서 악재 상황은 어제 올려드린 자료 보시면 흑철, 유미, 미르포 글로벌 재화적 게임 재화인데 흑철 관련해서 얘네가 복제를 버그가 발생했다. 그 내용들이 뭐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유튜브 상에도 공개가 됐고 희미하지만, 그래서 뭐 위메이드 측에서는 다 조치를 했다고 하고 뭐 계정 다 폐쇄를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 기존에 우리가 P2E 게임 관련해서 시장에서 굉장히 열광을 했죠. 이와 관련돼서 실망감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로 해서 절대 이거 조작이나 복제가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사용자들에게 신뢰를 줬던 그런데, 이 생태계가 지금 어떻게 보면 붕괴, 균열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게임주가 위메이드뿐만 아니더라도 사실 좀 많이들 좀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위메이드 보유하고 계신 입장에서 아직 팔지 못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물론 지금 오늘 좀 1차적인 지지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대략 한 16만원대에서 나오고 있죠. 과거 보시면 이때 15만원대에서 16만원대도 한번 지지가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건 현재로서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이 관련해서 투매가 추가적으로 나올 경우에는 조금 안타까운 얘기지만 적어도 13만원, 14만원대까지는 한 번 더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갭 구간이 있죠. 갭 구간을 한번 메꾸로는 도전을 해서 더 하방을 하긴 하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 구간에서 상승으로 전환을 해서 다행히 올라가게 된다면 19만원대, 요 19만원대는 이렇게 걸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점 또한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서 만약에 19만원대까지는 빠르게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렇게 과감하게 현금화를 하시는 게 일단 맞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뭐 희망은 없나? 예, 재료의 측면에서 한번 분석을 해보면요. 일단 14일입니다. 14일에 미르포 글로벌 NFT 관련 출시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위메이드 주가 관련해 가지고 다시 한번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지고요. 그보다도 사실 더 큰 거는 아직까지 구체적인 않으나 연말까지 지금 나와 있는 게 덱스란 탈중앙화 거래소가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게임 토큰하고 위믹스하고 교환이 이쪽을 통해 가지고 가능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된다면 이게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될 것이고요. 또 그러면서 11월 달에 직접 위메이드 대표께서도 나와서 말씀하신 그 위믹스 생태계 강화 차원, 그리고 블록체인 거래소 상장, 그리고 내년까지 100개 블록체인 게임 출시 등등에 다 맞았던 그런 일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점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미르포 글로벌 서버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건 알고 계실 겁니다. 그 관련해서 또 미르포 글로벌 또 대규모 또 업데이트를 또 한다고 합니다. 이러면 또 유저들의 관심을 끌 수밖에 없고요. 그에 대해 뭐 아이템 가격이 올라간다든지 뭐 새로운 뭐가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관련해서 또 기대감에 한번 반등은 노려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됐든 간에 일단 위메이드는 이제 좀 보다 더 이제 과거보다는 좀 냉철하게 대응을 해야 될 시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기준선을 이탈했다는 점, 이 점을 어떻게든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용납을 하면 안 되고, 이 정도 근처까지 갔을 때는 현금 비중을 늘려두시는 게 이게 맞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기타 다른 사항들, 특히나 위메이드 관련해서 나는 뭐 추가적인 고민이 있다, 이 영상에서 모든 내용들 다 다룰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위메이드 보유하신 분들, 아니면은 위메이드를 어쩔 수 없이 오늘 겁나서 매도 손절을 했거나 손실을 보거나 아니면 수익을 많이 내지 못했는데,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연말에 어떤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이렇게 날 수 있을까, 이 관련해서 충분히 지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뭐 시장 안 좋다 해가지고 움츠러 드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늘 뭐 무료 관심도도 그렇죠. 이 정도 낮지만 시가 기준으로 봤을 때 대략 10에서 15%는 그냥 하루 만에 안정적으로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뭐 20거래일만 더 잡더라도, 그죠? 얼마입니까 수익률이? 뭐 산술적으로 그럼 여러분들 계좌 더블 이상은 난다는 겁니다. 단지 무료 리딩으로. 그런 게 어딨어. 아, 그러면은 직접 해보시고 생각을 참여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관련해서 판단을 하시면 되니까 아래 번호 010-7752-4774 이쪽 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딱 1번만 보내주세요. 1번만 딱 문자로 딱 콕 찍어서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관련된 연말까지 무료로, 오직 무료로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목표가 등등 관련 내용들 다 공개해드리고요. 위메이드는 특별히나 위메이드라고 써주셔야 그 관련해서 전략집, 저희가 만든 전략집 다 보내드리니까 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